이것으로서 로슈가 비만 치료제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노보노디스크, 그 다음에 일라이릴리가 양사가 경쟁 체제였는데, 로슈가 좀 늦은 것 같지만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2030년 1,500억 달러 시장으로 성장할 것이다. 바이오 투자학교의 이해진입니다. 자, 위클리 바이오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비 관련한 지표들이 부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소비가 경제에서 미치는 영향이 대단히 크죠. 그런데 최근에 심리 지표가 상당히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향후 경제 지표에 대한 우려감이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소비 관련한 지표하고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이 바로 트럼프의 관세 전쟁입니다. 따라서 향후에도 더욱더 격화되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소비 지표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향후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해서 관심을 계속 갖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걸쳐서 이벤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올 3월 20일 이내에 결정되는 HLB 신약 승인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국내 바이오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은 좋은 소식이 들려도 그리고 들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국내 바이오에는 전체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결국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국내적인 정치 이슈도 있을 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정치적인 이슈들보다도 국내 기업들의 일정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따라서 국내 일정 그 결과 발표에 따라서 개별 종목들의 그 주가 변동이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HLB입니다. HLB는 이번 주에 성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바이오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부정적인 영향이 나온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는 안 좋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오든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바이오 시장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소비 관련한 지표들이 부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소비 관련한 심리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주가 지수는 2주 연속 부진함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나스닥도 주간으로 보면 마이너스 1%, 바이오도 1% 정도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도 4.3% 정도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유가도 67달러입니다. 그래서 지표상으로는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으면서 정책적인 영향 그리고 향후 경제 지표에 대한 우려감에 의해서 지수는 조금씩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간 실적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한 1% 정도 시장하고 비슷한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주간 단위로 본다 그러면은 XLB, 큰 주식들로 이루어진 XLB가 마이너스 한 3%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요. 다른 주식들, 이제 바이오텍으로 이루어진 ETF들, 그 다음에 다른 지표들, 나스닥이라든가 또 S&P 500 등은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보합세를 나타내는 가운데 코스닥 제약지수는 마이너스 1.6%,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액티브 바이오 ETF들은 플러스 1.5%대를 나타냈습니다. 따라서 4주간 마이너스 조정 흐름을 나타내다가 5주째에 상승 흐름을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주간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는 로슈 이야기인데요. 로슈가 비만 치료제 시장으로 계속해서 진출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선급금 규모가 사상 최대 규모를 나타냈다. 16.5억 달러입니다. 국내 원화로 환산하면 선급금만, 계약금만 2조 원에 이르는 규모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에 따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선급금 16.5억 달러, milestone이 12억 달러, 그 다음에 상업화 단계 milestone이 24억 달러, 토탈로 53억 달러에 이르는 대규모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이 이루어졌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질랜드가 가지고 있는 물질, 페트렐린타이드라는 이 물질은 임상 1B상에서 16주차에 8.6%, 위약군이 1.7% 체중 감소한 것을 고려한다 그러면 상당히 이제 좋은 임상 성과를 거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이한 것은 기존에는 GLP-1 약물로 계속해서 활발하게 그 비만 치료제를 개발했는데 아밀린 유사체라는 점이 좀 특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슈가 이번에 확보한 페트렐린타이드 이 물질을 가지고 단독 혹은 2023년 12월 달에 확보한 까모트 테라퓨틱스로부터 확보한 CT388과 병용요법으로 개발할 계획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로슈가 비만 치료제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노보노디스크, 그 다음에 일라이릴리가 양사가 경쟁 체제였는데 향후에는 이 빅파마인 로슈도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로슈가 좀 늦은 것 같지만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2030년 1,500억 달러 시장으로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2050년 비만 인구는 38억 명. 그러니까 성인 2명 중에 1명은 비만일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 이러한 예측을 했는데요. 따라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은 향후에 적응증을 확대해 나가면서 계속해서 성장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되는 분야입니다. 네, 다음은 리가켐 바이오와 관련한 소식입니다. 리가켐 바이오가 오노약품공업으로부터 단기 milestone을 수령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바이오 관련한 기업들이 많은 기술 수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 수출하게 되면은 계약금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milestone이라는 것을 받게 되고 향후에 상업화가 됐을 때 로열티를 받게 됩니다. 제조업체에서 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우리 물건을 이만큼 만들어줘 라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 물건을 납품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바이오 쪽에서의 납품은 계약 체결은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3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바이오 물질을 수출했을 때 그 물질을 바로 상업화하는 게 아니라 가져간 회사에서 계속해서 임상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상 개발에 성공하지 못한다 그러면 상업화의 기회도 없는 거죠. 따라서 가져간 물질이 임상이 앞으로 전진할 때마다 그 조건에 맞을 때마다 milestone을 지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에 계약할 때 계약금, 그리고 임상 단계가 뒤로 가면 갈수록 milestone 금액도 올라가게 되고요. 향후에 승인이 나고 판매하게 된다 그러면 로열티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반 제조업체와 바이오 업체의 계약, 그리고 받는 계약금 milestone에 대해서 용어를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3월 달에 있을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여러분들께 이 HLB와 관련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ABL 바이오인데요. ABL 바이오의 ABL001 컴패스 테라퓨틱스라는 미국 파트너스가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담도암 임상 2, 3상 결과를 3월 달에 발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담도암 2차 치료제가 상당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치료제로 가속 승인을 받게 된다 그러면 상당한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ABL 바이오 향후 현금 흐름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한올 바이오 파마입니다. 한올 바이오 파마의 이전 물질인 바토클리맙 중증근 무력증 임상 3상 결과 발표가 이번 달에 있습니다. 조금 더 앞선 물질인 이뮤노반트 1402 물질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전 물질인 바토클리맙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앞선 물질인 이뮤노반트 1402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임상 결과가 중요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SK바이오팜입니다. SK바이오팜은 주간 졸림증 치료제 수노시라는 물질을 가지고 있고 기술 수출을 했습니다. 제지에까지 기술 수출됐다가 현재는 억섬 테라퓨틱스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억섬 테라퓨틱스가 임상 3상에 대해서 적응증은 ADHD, 주요 우울증에 대해서 임상 3상 결과를 이번 달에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상 3상 결과가 만약에 잘 나온다 그러면 향후 매출 전망이 밝기 때문에 로열티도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럽 폐암학회가 개최가 됩니다. 3월 26일부터 29일까지 파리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특이한 것은 초록 공개가 20일에 발표가 됩니다. 이때 주요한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기업들은 두 기업이 있는데요. 유한양행의 렉라자 병용이 전체 생존 기간을 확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향후 판매에 영향을 미치는 경쟁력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점. 두 번째는 알테오젠의 키트루다 SC 비소세포 폐암 임상 3상 결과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AACR입니다. AACR은 3대 암학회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기업은 보로노입니다. VRN11 임상 1상 비소세포 폐암 EGFR 4세대 의약품입니다. 따라서 초기 데이터이긴 하지만 만약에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다, 그런다면 주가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4월 25일에서 30일에 AACR이 개최되긴 하지만 3월 26일 한 달 전에 초록이 공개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개략적인 임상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3월 26일 날 데이터를 꼭 좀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3월 달에는 주요한 일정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개별 기업 단위로 어떤 일정이 포함되어 있고 언제 중요한 임상 결정이 나오는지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쓴 책에 대해서 좀 소개할까 합니다. 일전에 바이오머니가 온다 라는 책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는 여러분들이 바이오 공부하시기 편할 수 있도록 과학과 관련한 지식들을 전부 다 모아서 책을 썼었는데요. 이번에는 성격이 좀 다릅니다. 국내 기업들도 미국의 나스닥의 빅바이오텍과 마찬가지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올라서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책을 썼습니다. 5년 후 10배호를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라. 빅바이오텍 top5입니다. 따라서 국내 기업들의 수준도 많이 올라와 있고 신뢰성이라든가 또 기술력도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죠. 따라서 국내 업체들 중에 빅바이오텍으로 성장할 만한 기업들에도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2030년을 바라보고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투자할 시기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